오늘은 배를 타고 바다 여행을 떠날 거야, 경또야. 어?
그런데 민또야, 저기 뒤에 엄청 수상해 보이는 물고기 괴물이 있어.
저 괴물은 뭐지? 원래 없었는데? 엄마를 데려가는 중이에요. 그리고 다시는 그녀를 볼 수 없을 거예요.
뭐지?
안돼! 괴물이 엄마를 납치했어.
어, 뭐야?
경또야, 빨리 배를 타. 엄마를 구출하러 가자.
좋았어.
잠깐만, 연료를 구매해야 된대.
아자.
아자, 연료는 상점에서 구할 수 있대. 여기가 상점이야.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근데 여기 민또랑 경또가 쉬고 있잖아.
랄랄랄라.
누가 민또고 누가 경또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진짜예요.
아, 누가 경고드릴까요?
아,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사람.
<laughs>
<laughs> 자, 가자 경또야. 일단 연료를 구매했습니다. 자, 이 연료를 여기다 넣어주면 된대요.
연료 탱크에 넣으세요.
자, 연료가 좀 찼는데 출발해볼게. 자, 출발.
출발!
자, 어머니로부터의 거리, 엄마와의 거리가 여기 써져 있어.
엄마! 어딨어요? 엄마!
자, 이 화살표 방향대로 가주면 엄마를 구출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니, 의자가 이상하네. 나무 의자도 아니고 플라스틱 의자라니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앞쪽에서 일단은 물품 같은 거를 구해야겠어, 경또야.
여기 섬이 있어.
여기에 몬스터들이 있다고 하니까 조심해. 자, 1번을 누르면은 이렇게 돌총을 던질 수 있어요. 돌. 짝짝짝짝짝짝.
저기 앞에 누구 있다.
자, 몬스터들을 잡아줘. 조심해야 돼. 여기도 엄청나게 거대한 무서운 몬스터. 오!
오!
무섭다, 무서워. 이쪽에도 있어. 좋았어, 다 잡았다. 아닌가? 저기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있다.
자, 이런 괴물들을 물리친 다음에 돈도 얻고요. 여기서 이제 물자 같은 것도 가져가야 됩니다.
보물상자. 민뚜야, 빨간 물약도 있어.
경또가 지금 체력이 좀 달았으니까 이 물약을 한번 먹어봐.
꼴깍꼴깍꼴깍.
아니, 아주 맛있게 먹는 거.
아지지.
이렇게 아이템들을 구하면 편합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가죽 갑옷 나 이거 입어야지. 아이자.
석탄도 있다.
좋아. 석탄 이런 것도 다 챙겨주세요. 나는 다른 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으로.
아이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 챙겨놔야 됩니다. 이따가 마을도 나오고 상점에서 살 것도 많아요. 여기는 일단은 다 획득한 것 같아요. 이제 가볼까요? 갑시다.
갑시다.
그리고 경또야, Q를 누르면은 대시로 움직일 수 있어. 아!
오! 안돼!
<laughs> 근데 이거 물에 빠져도 뭐 체력 다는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바다에 빠졌어. 더우면 여기서 수영하면 됩니다.
자, 석탄을 더 넣어주고요. 자, 엄마 찾으러 출발.
엄마!
화살표 방향대로 가줘야 돼.
아까 얻었던 아이템 여기에 두면 될까?
경또야 거기나. 이따가 마을 발견하면은 그 아이템 팔 수 있어. 상자 같은 거. 근데 어두워졌다.
오! 아추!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움직이기가 좀 그런데.
이때야 무서워.
어쩔 수 없지. 달을 보면서 아이자 움직이겠습니다. 달이 밝으니까요. 여기 또 뭐야?
어?
여기도 괴물들이 있다. 경또야 공격해.
아이 뭐야?
뭐야? 여기서도 좋은 아이템을 찾아가서 가자고요. 아이자.
아찌찌.
이런 집도 잘 봐줘야 됩니다. 상자. 희귀 중형석탄.
이거 뭐야? 무섭게 생겼다.
저쪽으로도 가보자. 저기도 괴물이 있어.
밤이 되니까 더 흉폭해진 것 같아.
눈이 빨개져서 뭔가 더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경또야 이거 가죽 갑옷 있다. 이거 경또가 가져가면 되겠다. 그거 버튼, 그렇게 입는 거야.
아!
아!
<laughs> 조심해.
박쥐 괴물도 있었어. 깜짝이야.
안전한 집.
안전한 집. 뭐야, 안전한 집이라며요. <laughs> 왜 괴물들이 쳐들어와요.
<laughs>
이쪽에 엄청 큰 상자가 있어. 이것도 이따가 팔 수 있어. 에픽 등급 루비 상자. 그리고 물약은 제가 하나 먹을게요. 저도 지금 체력이 좀 많이 달아가지고. 아, 꼬꼬꼬꼬꼬꼬꼬꼬.
아주 맛있어요.
아침이 되면 떠납시다.
좋습니다.
아주 무섭군. 나무 상자는 이렇게 배에다가 다 놔주고요. 이건 지금 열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을 가서 다 팔아야 되는 거예요.
우와, 빨간 상자.
아이차. 그리고 석탄 얻은 거 있으면은 여기다 다 넣어줘. 좋았어.
지글지글지글지글.
자, 또 출발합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일단 이 화살표 방향대로 무조건 가주세요. 그럼 마을도 나타난대요, 또린이 여러분들. 등대가 있는 거 보니까 마을이 맞다.
여기 사람들이 있나?
자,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혹시나 해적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조심하세요. 오, 놓으셨다.
해적.
오, 여기 마을 맞다.
불타는 언덕.
불타는 언덕마을. 뭐 오자마자 갑자기 날씨가 밝아졌네. 자, 판매. 여태까지 얻은 저런 상자 같은 거를 이 사람한테 말 걸면 팔 수 있어요. 오, 돈 엄청 많이 줬어.
오!
자, 이제 이 돈으로 여기서 치료도 할 수 있대요. 30원 주면은 치료할 수 있어요, 경또.
치료.
치료하세요. 건강하게 가야 됩니다. 건강하게. 아주 좋아요. 무기상점.
뭐야, 여기 민또잖아. 너 뭐야?
민또. 빡빡빡빡.
숨겨진 곳에 빈티지 발톱이 뭐라고 <laughs> 뭐라는 거야 이 사람.
<laughs> 번역이 이상해요.
지금 전재산이 262원인데 무기가 엄청 비싸. 385원, 385원, 385원.
못 사는데요?
옆에 있는 이 보물상자는 뭐지? 오! 뭐야 이거? 아이, 로벅스라고요? 아,
아, 로벅스.
하나만 가져가 볼까요? 살짝 구매.
민또 몰래 구매.
오! 하나씩 열어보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와, 이거 뭐야? 뭐야, 내 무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아, <laughs> 내 무기네 나. 아니, 아!
이거다.
<laughs> 쏴봐 격도야. 오!
잉!
경또 열쇠는 어딨어?
민트야, 주순 사람 인자야. 이제 진짜 열어볼까?
아니, 완전 진짜 해적 마인드잖아. 아, 경또야, 주던 사람이 임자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어디 갔어?
Fire power! 오, 뭐야 이거?
오!
뭐지? 뭘 얻긴 했는데 이거 뭐야?
빨간색 볼을 던지는데?
Fire power 장거리 무기. 저는 이제 마법사예요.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 다른 것도 구매해보자. 여기 상점이 있는데 석탄 같은 거 얼마인지 봐야 돼.
석탄 중요한데?
석탄 전설 등급은 500원, 드문 등급은 250원, 희귀는 350원. 일단 드문 등급 하나 구매해가지고 갈게요. 엄청 비싸네.
민트야, 여기 아이템이 더 있어.
어떤 거?
포탑도 있어.
아, 자동 포탑. 아, 이거 구매할걸. 이런 것도 왠지 필요한 것 같은데 이따 돈 모으면은 한번 자동 포탑 구매해보자고요.
갑시다.
갑시다. 아, 이거 까마귀가 있네. 아이자, fireball!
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까마귀 고기.
까마귀 엄청 세잖아. 끄떡도 안 해. 자, 석탄 넣고 출발하겠습니다.
부렁부렁.
아니, 엄마를 지금 구하러 가는 건데 왜 이렇게 재밌지?
엄마!
<laughs> 어머니로부터의 거리가 좀 많이 가까워졌어요. 그래도. 조심하세요. 배 됩니다. 오, 여기 적들 많다.
공격해줄게.
Fireball!
공격!
해적 편말이 있어. 격도가 엄청 센데?
내가 다 무찔러주지.
잠깐만요. 저도 한번 공격해볼게요. 궁금해가지고요. 오, 엄청 세. 이거 뭐야?
오!
한 방이야. 대신에 장거리 무기긴 한데 조금 가까이 있어야 돼. 오, 용암에 빠질 뻔했다. 상자 많이 구해주고 석탄 찾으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민트야, 여기 아이템이 많아.
다 챙겨, 다 챙겨. 와, 오, 뭐야 이거?
거대 석탄도 있는데?
오, 전설 등급. 다 챙겨, 다 챙겨.
철갑옷. 쫙.
철갑옷. 하지만 전 금갑옷이죠. <laughs> 어두워졌다. 격도야, 내가 듣기로는 어두워지면 바다에서 괴물이 쳐들어온다 그랬어. 빨리 배로 돌아가야 돼.
바다에서도 괴물이 나온다고?
보물 상자를 다 여기 놔주고요.
바다에서 이제 배 쪽으로 올라온다는 소문이 있었어. 조심해야 돼.
무서운데?
진짜 올라왔다.
어?
우리가 근데 우리 무기 너무 좋다.
우린 강해.
일단은 중형 석탄 넣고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부릉부릉.
배로 올라오는 괴물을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오, 잠깐만, 뭐야? 멈춰. 와, 엄청 커. 저 괴물 뭐야?
어!
빨리 아침이 오던가 아니면 다음 마을로 빨리 가야겠는데?
아!
<laughs> 조심해, 경또야. 아, 이래서 자동 포탑이 필요한 거구나. 여기 가져갈 거 엄청 많다. 근데 체력 없으니까 조심해, 경또야. 물약도 먹어주고.
포탑이 있네?
일단은 잠깐만요. 포탑이, 여기 자동 포탑 이거. 와, 이거 비싼 건데.
빨리 빨리.
일단 가져가자. 아니, 괴물이 끊임없이 나와. 여기도 자동 포탑 있어.
우와.
잘됐다. 벌써 2개나 얻었네. 석탄이 없는 건 좀 아쉽지만 이 정도면 엄청난 수확이지.
까마귀들이 많습니다. 까! 까!
자, 배에 식량도 얼마 없는데 격도를 버리고 가야겠어.
아니 뭐야? <laughs>
<laughs> 농담이야. 그래도 보물상자 진짜 많이 얻었다.
우와, 빨간색, 보라색, 금색, 다이아몬드까지.
이따 마을에 가면은 돈 엄청 많이 줄 것 같아요. 자, 포탑을 선장을 지켜야 되니까 이렇게 선장 옆에다 놔줄게요. 아.
앞쪽이도 <laughs> 놔주세요.
<laughs> 앞쪽에 거는 조금 이따 놔주겠습니다.
<laughs>
아이, 진짜. 자, 출발! 마을 발견! 저기 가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이 보물상자를 다 팔겠습니다. 아니, 경또 자동포탑 언제 구했어?
어허허, 한 개 구했지.
아니, 거기다 설치할 줄이야. 뒤에다 설치해주지. 아.
아,
자, 보물상자 팔러 갑니다. 이번에는 진짜 돈 많이 벌 것 같아요.
과연
자, 일단은 비가 온다. 일단 여기서 멈출게. 아, 진짜. 자, 판매하겠습니다. 경또가 팔아도 전부 다 판매되나?
판매.
와, 돈 많이 준다.
와, 아찌 쩌쩌쩌쩌.
아, 지금 483원 있어.
나 600원.
아, 근데 여기 왜 경또가 있는 거야? 이거 뭐야?
<laughs> 나 선장님이야.
<laughs> 경또 완전 부자야. 이거 하나만 줘.
안돼, 나가세요.
<laughs> 어두워졌다. 마을에 딱 타이밍 맞게 잘 왔네. 자, 상점에 가기 전에 무기 좋은 거 한 번만 더 뽑아볼까?
좋아.
총도 있었네. 475원. 나 이거 살 수 있는데 총 살까?
아, 난 연료로 구매하겠어.
그러면은 그냥 이거 열쇠 하나 구매하고 나머지 다 연료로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거. 저기요, 아무리 동료라도 해적질은 나쁜 거예요. 이거 제가 열 거니까 열지 마, 이거 <laughs> 훔쳐가지 마세요.
뭐라고요? <laughs> 말을 잘하세요.
<laughs> 훔쳐가지 말라고요.
먼저 뽑으세요.
자, 과연! 오, 에픽 등급 얼음의 힘. 경또야, 내가 지금 불꽃의 힘이 있는데 난 얼음의 힘 쓰고 싶거든. 그러면 경또가 이거 파이어 파워 이거 쓸래?
좋아요.
그리고 혹시 열쇠 샀나요?
샀는데요.
그럼 열어보세요.
전설이 20% 확률이 나온다대. 나오는 순간 바로 돼.
파이어!
와, 아, 뭐야 이건 번개잖아. 어떡하지?
나는 이거 하겠어, 파이어.
번개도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지지지지지지지.
오! 근데 번개는 너무 시끄럽다.
이렇게 합시다.
자, 갑시다. 만약에 같이 온 친구들이 있었으면 이거 다 가져갔을 텐데. 아하.
<laughs> 아쉽습니다.
이거 4명에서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같이 하면 재밌어요. 자, 나머지 돈으로 이제 연료를 구매하겠습니다. 자동 포탑은 뭐 파밍하면 나오는 것 같아서 에픽 등급
대형 석탄.
대형 석탄 가볼까요? 일단 내가 먼저 하나 넣어볼게. 얼마나 차는지 봐야지. 에게에게 이거밖에 안 찬다고?
에게게게게게게. 한 칸밖에 안 차는데?
그 중간에 가다가 배 멈추는 거 아니야? 일단 가볼게. 화살표는 이쪽으로 가래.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많이 왔어.
벌써 절반이 나왔잖아.
석탄이 전부 다 줄어들면은 배가 아예 멈춘대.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섬을 둘르면서 계속 파밍을 해야 돼.
석탄이 중요하구나.
그렇죠. 또다시 마을에 왔는데 여기 그냥 지나쳐 갈까? 뭐 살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갑시다.
네, 여기는 그냥 지나쳐 가겠습니다. 지금 보물상자도 많이 없고 돈도 얼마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크리스탈이 보인다. 바다색도 바뀌고 몬스터들이 왠지 더 강할 것 같으니까 조심하세요, 경또.
나는 얼음나라의 공주야.
아, 일단 병원 먼저 가야겠군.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야.
나는 얼음나라의 공주야.
병원 어딨어? 경또야 오른쪽 조심해. 일단 자동 포탑이랑 같이 싸우자.
여기는 얼음이니까 내가 불로 녹여줄게.
좋아 좋아 좋아.
Fireball.
자동 포탑으로 같이 공격해서 싸우면 좋아요. 몬스터들이 확실히 강해졌어. 이제 한 방이 아니야. 물약도 없으니까 조심해야겠다. 물약이다. 하나 챙기고. 뭔가 엄청 많아. 가져갈 거. 근데 진짜 아프다.
밑에는 없네.
위에 많아. 자동 포탑 하나 더 얻었고. 얼음공주씨 여기 <laughs> 여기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정신 차려. 여긴 괴물이 사는 마을이야 경또야. 보물 상자를 다 꺼내볼게요. <gasps> 보물 상자가 이만큼이나 나왔어.
갑시다.
알겠습니다. 석탄 다 집어넣고. 좋았어. 지금 보니까 이거 해골 아니야?
해골이다.
오, 엄청 무서워졌어 갑자기.
우리 생각보다 많이 왔네. 민트야, 이제 내가 운전해볼래.
아 그래, 이거 경또가 한번 운전해보자. 아이짜.
나도 선장님이 되고 싶었어.
여기 오른쪽 가보자고요.
뭐야, <laughs> 바로 도착.
<laughs> 경또야 가까이 돼. 자동 포탑도 공격하게끔. 좋아 좋아.
오, 적들이 진짜 세졌어.
어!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보물상자 같은 거. 아, 어두워졌다. 어떡해?
가는 거야.
알았어, 같이 가. <laughs> 조심해, 괴물들 엄청 많으니까. 뒤에 뒤에 뒤에.
할 수 있어.
오. 자, 여기도 충분히 먹을 거 다 먹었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어차.
자, 가자. 밤에는 확실히 위험해. 몬스터들이 끝없이 쳐들어오니까.
안녕.
안녕.
어!
아!
아!
안돼! 아, 밖으로 밀어낸다 자꾸. 물약 먹어야지. 꾸걱꾸걱.
나 얼음나라의 공주야. 공주를 밀쳐내다니.
<laughs> 지금 한 70% 정도 왔습니다. 곧 있으면 엄마를 구출할 수 있어요.
엄마!
<laughs> 저쪽 마을 아닌가 저거? 아, 아니다. 마을 왼쪽이다. 오른쪽 딱 한 번만 더 파밍하고 왼쪽에 있는 마을 가가지고 전부 다 팔게요.
좋아요. 저기 물약이 보입니다.
근데 우리 자동포탑 다 어디 갔어?
사라졌나봐.
자동포탑도 이거 부셔지나 보다.
몬스터들이 공격했어요.
몬스터들이 강해져가지고 자동포탑이 나중 가면 쓸모가 없어지나 봐요. 경또야, 여기가 아마 마지막 마을일 거야. 이제 바로 엄마 구출하러 갈 거니까 여기서 재밌게 놀라고.
좋았어.
보물상자 다 팔고 돈 다 써버려. 아, 진짜. 무인지대 무섭다.
민또 엄청 많은데?
잠깐만요. 저 지금 보물상자 이거 다 꺼내놓을게요.
오.
보물상자 엄청 많아. 자, 여기 있는 보물상자 한 번에 팔아보자. 여기 왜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지?
민또야.
<laughs> 와! 나 지금 1,000원 넘게 있어.
1,300원.
이걸로 뭐 사지? 상점에서 뭐 살 거 있는지 좀 봐볼까?
난 연료.
전설 연료 경또가 하나 구해주고. 경또야, 이거 골드가 뭐 내가 하나 사줄게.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입어보세요. <laughs> 그리고 용암 함정도 구매해놓자. 이제 괴물들이 쳐들어오면은 배에서 이제 용암 함정을 설치할 거예요. 거의 끝마을에 오니까 전설 등급의 어둠의 힘이라는 아이템이 있어. 이거 1,100원. 아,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어둠의 힘.
살 수 있어요?
아니요, 돈이 없어요.
아, 저도 돈이 없네요. 아, 아쉽다. 궁금하긴 한데 어쩔 수 없지. 그냥 갑시다. 배에다가 용암 함정을 설치해주고.
지금 출발하면 안 되겠는데?
하늘이 왜 이렇게 빨갛지?
그렇게 지금 출발하면 무슨 일 벌어질 것 같아.
<laughs>
<laughs> 일단 쉬다 가자. 아, 석탄이 얼마 없네. 나도 석탄 하나 사가지고 와야겠다. 여기 있는 전설 석탄. 에차. 오, 연료 풀이야, 풀.
갑시다.
알겠어요. 그냥 갑시다. 우리가 언제 이런 거 무서워한 적 있었나?
무서운데?
오, 잠깐만!
어!
오, 강하다, 강해.
뭐야? 몬스터들이 흑화했다.
빨리 아침이 와야 돼. 일단 엄마 구출하러 계속 이 화살표 방향대로 가볼게. 조금만 움직이면 또 몬스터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온다, 또 온다. 경또야 부탁해.
어딨어?
아니, 계속 운전을 하고 있어야 돼.
알겠습니다, 선장님.
오. 와, 여기 엄청 무서워. 여기 가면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얜 가지 말자.
여기는 너무 무서운데? 몬스터들, 좋았어. 아침이다. 다행이야. 아직 연료도 충분하고 바로 엄마 구하러 갈 수 있겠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앞으로 쭉쭉 가버려.
알겠습니다. 엄마와의 거리가 이제 코딱지만큼 남았어, 경또야.
거의 다 온 것 같아.
지금 연료가 충분한지 봐야겠는데? 연료 지금 반 정도 남았으니까 충분하겠다. 왼쪽으로 가라고? 아, 찌찌찌찌. 여기 맞는 것 같아. 왔다. 마지막 피난처.
마지막 피난처.
쭉 가면 되는 건가? 지금 연료 반밖에 없는데?
오잉?
돈도 없어요. 끝.
끝.
엄마는? 오!
I didn't expect you foolish sailors to make it this
아! <laughs>
질러!
far. It's time for me to put an end to your journey.
야, 가까이 쳐들어갈게. 엄마 내놔!
You'll never get your mom
공격!
아, 저기 뒤에 엄마 있다.
back.
우리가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이제 쟤도 순순히 엄마를 줬어. 예! 아니 갑자기 저작권 노래 잠깐만요.
<laughs>
<laughs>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엄마! 구출? 저 괴물을 물질러야 되나 보다. 여기 위에 체력 있다.
아, 뭐야?
엄마를 구출하려면 일단 저기 있는 괴물을 처치해야 돼요. 아, 연료가 다시 풀로 꽉 찼어.
다행이다.
저 괴물이랑 싸울 때는 연료가 계속 꽉 차나봐.
아, 쓰나미! <laughs>
아! 아우, 위험했다. 흑대 조심해. 내가 운전할게.
내가 공격할게.
야, 공격!
에이, 체력이 안 닿는데?
뭐지? 좀 더 가까이서 공격해야 되나? 뭐지? 조금 단다. 체력이 달긴 다는데 너무 조금 달고 쟤 공격하는 게 너무 아파.
아니, 뭐야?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엄마를 납치한 괴물을 물리치기 위해 바다 모험을 떠나봤어요.
둘만으로는 엄마를 구하기 너무 힘들었어. 동료를 모아서 가야겠어.
또린이 여러분들도 이 게임에 들어와서 동료들을 모아 엄마를 구출해보세요.
그럼 또린이 형들 안녕.
안녕. 경또야 가자.
가자!